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483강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을 보시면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그 제목을 갖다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잡아보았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 보시게 되면은 악한 자의 임함이라고 했거든요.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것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 보시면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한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악한 자의 임함이라고 했는데요. 악한 자는요, 다니엘서 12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침 받지 못한 자라고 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악한 자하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악한 자하고 조금 차이가 있지요. 그리고 이 악한 자는 거짓말쟁이라고 했고 악한 짐승으로 표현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12절에 보시게 되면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후회하는 게으름쟁이라고 했습니다. 거짓말쟁이라고 하니까 우리 인간적으로 서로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거짓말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마탄 자가 예수님이 아닌데 예수라고 하는 자, 어머니 하나님은 안 계신데 어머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거짓말하는 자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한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면 구원함을 얻지 못한다고 했는데 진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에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고 디모데전서 4장 5절에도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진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전체를 알아야만이 모든 것을 깨우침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그러한 성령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나왔는데요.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면 구원함을 얻지 못한다고 했지요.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 증거하는 그 성령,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고요. 진리의 성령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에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리는 성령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래서 내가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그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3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보낼 보혜사인데 이 보혜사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그럼 보혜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관주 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하면 보호할 보 은혜의 스승사에서 은혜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스승이 대언자, 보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위로자, 중보자, 탄원자, 돕는 자, 상담자라는 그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Comforter, mediator, supplicator, helper, counselor 이러한 뜻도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저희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래서 이 불법을 행하는 자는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자죠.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했는데 이들이 누구냐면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시게 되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주여 주여 하는 자라는 것을 볼 때 예수 믿는 자죠. 그 자들이 마태복음 7장 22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 제사장들, 서기관들, 예수님 반대편에 섰던 율법을 가리켰던 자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었죠. 그러면 오늘 여기 불법을 행하는 불의의 모든 속임수에 관계된 내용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지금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있죠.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래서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예수님께서 오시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멸망의 아들이 누군가 보시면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 보시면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그래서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가 멸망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전에 앉아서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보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가 몇 명 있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데살로니가후서 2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시려고 유혹을 역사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다고 데살로니가후서 2장 11절부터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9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둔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2장 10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그래서 진리의 사랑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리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고요. 아버지의 말씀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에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를 우리가 알아야만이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알 수가 있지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니라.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통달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죠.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 우리가 전에 받았던 방언이나 예언이나 지식 성령들은요, 부분적인 성령이고 폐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10절에 보시게 되면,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요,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계시록 19장 10절 그 밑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러한 진리의 성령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그는 진리의 성령이 자기 뜻대로 말하지 않는다고 했고요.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이라고 요한복음 16장 13절부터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 부탁해서 보내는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보낼 보혜사라고 그랬죠. 이 보낼 보혜사가 예수님도 보혜사시잖아요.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근데 예수님이 보내는 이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말씀을 뿌리셨고요. 예수님이 보내시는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을 보시게 되면 오늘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한다 했잖아요. 불의, 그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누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
그때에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는 예수 믿는 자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시게 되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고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니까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의 불법이 아닌 것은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진리의 성령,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만이 이 시대는 불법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고 나서야 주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멸망의 아들은 누구냐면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 보시게 되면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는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유혹을 갖다가 하나님이 저희 가운데 역사한다고 했고요. 거짓 것을 믿게 하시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아래 있게 만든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483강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